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문화 이모저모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지금 서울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네, 장마철이라서 여러분들 계신 곳에 또 그런가요? 네, 비가 와서 기분이 꿀꿀해질 수도 있지만 촉촉한 비처럼 마음도 촉촉히 적셔보는 이번 다문화 이모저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함께 다문화 이모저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전해드리는 소식은 다복 소식으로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의 활동 내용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다문화 종합복지센터에 관한 자세한 활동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먼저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를 소개하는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영상 시청하실까요?
다문화 가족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입니다.
차이를 존중하는 소통에 열린 자세가 밝은 다문화 사회를 약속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36만 다문화 가정과 251만 명의 다문화인이 우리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다문화 국가입니다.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여성가족부 승인 비영리 민간단체로서 국내 유일의 전국법인으로 전국 20개 지부와 234명의 다문화 사례관리사들을 배치하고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다문화인의 국적, 거주기간, 이주 목적 등을 고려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5명이 누굴까? 4명이 누굴까? 아울러서 점차 증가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들이 문화적 사회적 차이를 극복하고 한국 사회에 조기 정착할 수 있도록 다문화 종합복지센터의 4대 핵심 가치인 상담, 교육, 지원, 그리고 봉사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천함으로써 더불어 살아가는 다문화 공동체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상담 사업은 다문화 가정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언어 및 문화적 차이로 인한 부부 갈등, 한국 사회 부적응, 가족 갈등 등을 자국어로 상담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한국인 배우자를 위한 전문 상담도 개설하여 가정생활에서 야기되는 문제들을 부부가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사랑 가정상담소에서는 다문화 가정이 행복한 가정 문화를 만들어 건강한 자녀로 양육할 수 있도록 행복한 가정 만들기 모임과 찾아가는 상담, 미술 심리치료실, 집단 상담 프로그램, 성공습관 만들기 교육 및 이주 여성을 위한 모국어 강좌와 변호사 무료 상담과 생활법률 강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사업은 문화적 다양성과 이중언어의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 2세들을 차세대 글로벌 리더로 키우기 위한 다문화 미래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건강한 가족관계 형성을 위한 부부교육, 자녀교육 및 다문화 교육 전문 강사 양성과정 등 특성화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다문화 가정 2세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필리핀 어학연수와 글로벌 리더 인재 양성을 위한 유럽 어학연수, 다문화 학부모 진로 특강과 취업 안내 등을 개최하고 있으며 엄마나라 문화탐방 및 봉사활동을 일본과 몽골, 그리고 필리핀, 태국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폭력 전문 상담원 양성교육, 온라인 스토어 창업 및 사업자 과정 교육, 식생활 지도사 양성과정, 캘리그라피 전문가 양성과정, 한국어 강사 양성과정 및 생활지원 멘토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원 사업은 다문화 가정의 삶의 질 향상과 안정적인 한국사회 정착을 위하여 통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다문화 가정 스스로의 역량을 강화하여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희망일터 지원 사업과 다문화 드론 비행단 교육, 다문화 가정 힐링 캠프 및 휠체어 전달, 유튜브 채널 코스모스TV 제작 및 운영, 소아암 어린이 지원 사업, 모범가정 장학금 전달 및 다문화 가정 긴급 지원, 여성가장 긴급 지원, 여성가장 치과 치료비 지원 및 눈 수술비 지원 등 다양한 사업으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다문화 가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봉사사업은 도움이 필요한 다문화 가정에게 직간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특히 다화봉사단은 다문화 가정 2세들로 구성되어 수혜자에서 시혜자로 거듭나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장애인 가정을 위하여 우리 가족 파워 프로그램과 동행 프로그램 및 찾아가는 생일 파티, 색과 함께하는 마음 산책을 진행 중입니다. 또한 다화봉사단은 다문화 가정 자녀 학습 멘토링과 독서 멘토링, 다문화 사회 인식 개선 챌린지 등을 진행하고 있고, 무자녀 이주 여성 단체인 크리스탈의 어버이날 공연 등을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매년 여성가족부와 행정안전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서울시, 한국증권금융 꿈나눔재단 등 국가기관 및 기업의 지원 사업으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많은 다문화 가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5,000명이 넘는 개인 후원회원과 남양주 기업인을 필두로 광명, 음성, 춘천, 청주 기업인회 등 전국 각지의 150여 개 다문화 행복기업과 전국 20개 지부 및 다문화 활동에 교육적, 제도적, 재정적 뒷받침을 하고 있는 100명이 넘는 운영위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230여 시군구에 배치된 다문화 사례관리사들은 다문화인을 위한 복지사업이 실천될 수 있도록 정부, 지자체와 다문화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와 다문화인을 연결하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하며 생활 밀착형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문화인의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존중하며 함께 사는 다문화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한 여러분의 따뜻한 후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는 다문화 행복기업과 후원회원들의 정성과 후원을 다문화인들에게 그대로 전하는 상생의 다리가 되어 묵묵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집에서 하고 잠만 저기 디자이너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들지 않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고 잠은 저기서 호텔에서 재우고.
네, 안녕, 여러분, 한 영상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저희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2010년 7월 5일 서울시 소속 사단법인으로 출발하여 2년 후인 2012년 7월 13일 여성가족부 주관 전국법인으로 승격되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점차 증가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들이 문화적, 사회적 차이를 극복하고 한국 사회에 조기 정착할 수 있도록 상담, 교육, 복지, 봉사 등을 지원하여 건강한 가정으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지난 7월 5일로 다문화 종합복지센터 설립 13주년을 맞이했는데요. 그래서 13주년 기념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 생활지원 멘토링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멘토와 멘티를 대상으로 N행시 짓기를 실시했습니다. N행시의 주제는 생활지원 멘토링, 다문화 종합복지센터, 다복센터, 다문화, 멘토 멘티, 다문화 가정 이렇게 6개의 문자로 정했는데요. 너무 좋은 내용의 N행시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잘했다고 생각되는 N행시 몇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멘토 가메노소노 에미코 씨가 보내준 다문화라는 단어로 보내주신 N행시인데요. 다, 여러분이 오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네. 다양한 문을 열어, 화합한 평화 세계를 이루자. 네, 여러분 어떠세요? 네. 두 번째 작품은 에미코 씨의 멘티 되시는 분의 작품입니다. 생활지원 멘토링이라는 단어로 만들어주셨는데요. 네, 야마다 슈쿠님인데요. 생활지원 멘토링, 여러분 다시 한번 운 띄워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생생하게, 활동을, 지혜롭게 하고, 원만한, 멘토링을, 토대로, 링컨 대통령도 원했던 평화세계를 이루자. 네. 네, 이렇게 멘토와 멘티가 함께 세계 평화로 결론을 지어주셨네요. 네, 이어서 몇 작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서연아 멘티님의 다문화 가정이라는 단어로 된 작품입니다. 네, 오늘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정다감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문득문득 깨우침을 주시는 인생 선배님하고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다정다감한 아버지의 마음, 네, 많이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멘토로 참가하신 문효중님의 작품인데요. 단어는 생활지원 멘토링입니다. 네, 생활의 활기와 희망을 지속적으로 드리기 위해서 원칙과 경험을 바탕으로 멘토링을 하면서 토론도 하고 소통도 하면서 링크도 주어서 확실하게 알게 하고 보람을 느끼는 이번 생활 멘토링이었습니다. 네, 문효중 멘토님께서는 네, 좋은 멘토로서 열심히 활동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N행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내용으로 보내주셨는데 다 소개드리지 못한 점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보내주셨던 작품들은 다복센터에서 운영하는 다문화종합복지센터 블로그에 올려드릴 예정인데요. 꼭 한번 들려서 블로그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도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채널창에 다문화 이모저모라는 내용으로 해서요. 여러분 지금 올려주시면 댓글에 N행시를 올려주시면 제가 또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문화 이모저모 이렇게 해서 N행시를 지어서 올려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문화 가정 생활지원 멘토링은 4월부터 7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생활지원 멘토링은 여러분들과 함께 7월 20일 해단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7월 20일 해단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멘토와 멘티가 함께 서로가, 멘토는 한국 사람 또는 선주민이 되었고요. 그리고 멘티는 외국인, 그러니까 이주 여성들이 대부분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총 현재 28팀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마지막까지 7월 20일 해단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함께 진행하면서 소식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문화 가정 생활지원 멘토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네, 저희 이런 활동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동참 후원자와 그리고 이주민 그리고 우리가 같은 내국인 주민 모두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동참 부탁드리고요. 참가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소식도 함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어서 대구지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구지부 소식은요. 대구지부 이은주 지부장님께서 대구지부 관할구청에서 주최하고 있는 외국인 범죄피해 지원 협의체 모임에 참석하였습니다. 이 협의체에는 북구청 여성아동과장과 북구청 정신건강복지센터장, 그리고 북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 그리고 북구 청소년회관의 대표, 여성통합상담소장과 북부경찰서 수사팀 등 총 7개 단체 부서장이 참가한 협의체였습니다. 관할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피해자 이주 여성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안건을 제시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은주 지부장은 협의체에 참석한 후에 다문화 종합복지센터 대구 지부장으로서 지역사회에 입지를 굳히고 다복센터를 홍보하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해주셨습니다. 늘 다양한 활동으로 대구 지역의 다문화 가정을 보살피고 있는 이은주 대구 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은주 지부장님 대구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지역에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다문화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대구시 체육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 체육회는 대한체육회가 주최하는 공모사업에 2023 또박이 체육돌봄 사업으로 2년 연속 선정되어 지역 다문화 및 이주 배경 청소년을 대상으로 운동 참여 기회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사업은 다문화 청소년들에 대한 스포츠 복지 실현과 사회문화적 갈등 극복, 적응력 향상 차원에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시체육회는 8월부터 12월까지 주말을 통해 검도, 골프, 매직테니스, 배드민턴, 빙상, 요가, 펜싱 등 7개 종목을 14곳에서 운영하며 참가자를 대상으로 동계 스포츠 스키캠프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역의 국가대표 및 프로 또는 실업팀 출신의 강사를 초빙해 모두 12차례에 걸쳐 생활체육 강습과 유명선수 일일 클리닉, 자체 미니대회 등 여러 부대 행사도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가자 모집은 7월 14일부터 27일까지 14일간 모집하고요. 대구시 교육청 지역 다문화센터와 함께 진행하며 한 곳당 10명에서 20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하는데요. 다문화 가정 간의 소통 및 유대감 강화를 위해 가족이 함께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구 지역 다문화 가정이 많이 참가하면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좀 색다른 모집 안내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벨리댄스 혹시 아시나요? 네, 고양시 벨리댄스 협회가 경기도 체육회 3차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무지개 생활체육교실을 운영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배려 대상 가족들을 대상으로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스포츠와 문화활동을 통해 건강과 개인 성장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모집 기간은 7월 25일까지이고 각 수업별로 선착순 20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실제 강습은 2023년 8월 7일부터 12월 20일까지 5개월간 진행이 되고요. 장소는 일산 동구에 위치해 있는 고양 벨리댄스 협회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다문화 가족, 국가유공자, 독립유공자, 한부모 가족, 다자녀 가족, 차상위 계층 등 다양한 배려 대상 가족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또한 지역아동센터나 대상자 관련 기관 및 단체에서 교육생 15명 이상이 성원할 경우 출장 수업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고양시에 거주하시면서 벨리댄스에 관심이 있는 다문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다음 소식은 광주광역시 북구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 북구에서는 행복동행 우리둘이 작은 결혼식에 참여할 대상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우리둘이 작은 결혼식은 저출산에 대응하고 검소한 결혼 문화를 장려하기 위해 취약계층 결혼부부에게 결혼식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북구는 2019년부터 민간 협력으로 이 사업을 시작해 지금까지 15쌍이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지원해왔습니다. 네, 신청 대상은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관내 청년 예비부부, 장애인, 저소득, 다문화 가정의 부부 등으로 총 5쌍을 선정할 계획인데요. 올해 결혼식은 오는 9월 14일 까사디루체 웨딩 컨벤션에서 합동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관련 기관과 민간업체로 구성된 우리둘이 작은 결혼식 추진단이 재능 기부를 통해 예식장, 예복, 웨딩 촬영, 메이크업 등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부부는 오는 31일까지 신청서를 작성해서 북구청 여성보육과로 이메일 또는 방문 접수를 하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문화 이모저모로 해서 N행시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마지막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코너는요, 읽어주는 다문화 컬럼 시간입니다. 네, 이번 컬럼은 고정 코너인데요. 오늘 준비한 컬럼은 7월 5일 세계일보 다문화 컬럼 함께하는 세상에 게재된 컬럼으로 서광석 인하대에서 이민 다문화 정책학을 전공하고 계시는 서광석 교수님의 컬럼입니다. 네, 제목은 저출산 위기 이민 정책에서 찾자라는 제목입니다. 그럼 컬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이 지났다. 새 정부는 미중 갈등 속에서 영구적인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4차 산업혁명 시대 도래에 따른 국민의 먹거리, 사회적 불평등 해소와 사회통합 등 난제들을 마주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인구 문제, 즉 심각한 저출산 현상을 극복하지 못하면 농촌 소멸을 넘어 대한민국 존립 자체가 위협받을 것이라는 위기의식이 공감을 얻고 있다. 1970년 100만 명에 달했던 한 해 출생아 수가 지난해 25만 명 이하로 내려앉았다. 새 정부는 눈앞에서 와닿아 있는 저출산 고령사회 문제를 심각한 국가 재난으로 취급하고 그 대안을 조속한 시일 내에 내놓아야 한다.
근본적으로 출산율이 제고되지 않으면 수평적 인구이동이 그 대안이 될 수 있다. 하지만 나라 안에서 수평이동은 지자체 간의 제로섬 게임에 빠질 우려가 있다. 한 나라의 저출산에 대한 인구조정 정책은 자국민 출산 장려와 나라 간 인구이동, 즉 이민 정책이 있다. 이미 독일을 포함한 선진국은 인구의 자연 감소와 저출산, 고령화를 이겨낼 유력한 인구 공급망으로 나라 밖의 인구 유입을 위한 이민 확대를 선택했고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 인구 증가 사회 유지에 긍정적인 우수 자원을 자국 사회에 흡수하고자 포용적인 이민 정책을 내놓고 그들을 불러들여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민정책 관련 업무가 여러 부처에 분산되고 부처 간 협업 체계가 이루어지지 않아 총괄 기획 및 조정 능력이 미흡하다. 또한 이민정책이 집행된 이후 기대 효과와 목표가 기획했던 의도대로 달성되었는지를 검증할 필요가 있음에도 정책평가를 제대로 하지 않아 안타깝다. 이러한 문제 개선을 위해 법무부, 노동부, 여가부 등 여러 부처에서 분산 집행되는 이민정책 업무를 한 곳으로 집중하고 이민사회통합기금을 설치 운용함으로써 이민정책 관련 업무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 이미 오래전 이민정책 컨트롤타워 설치 운영과 관련해서 국민적 공감대를 이루었으나 부처의 명칭과 소속 등 부차적인 문제로 20여 년을 말씨름만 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쳐버린 대한민국의 앞날은 어둠이 짙다. 향후 5년 이내에 우리나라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영국, 프랑스 등과 같은 이민국가로 진입하게 된다. 이민 문제는 개별 현상에 대해 부처별로 대응해서는 안 되며 인구, 사회, 교육, 문화, 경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략을 세워야 한다. 그러나 지난달 출범한 재외동포청은 관련 부처와의 소통이 우려되는 상황이다. 국내에 입국하여 활동하는 외국적 동포, 중국 동포와 고려인 등의 비자 체류, 국적 및 사회통합 정책 등 제반의 전통적인 이민정책 업무는 법무부 소관이지만 이에 대한 관리감독은 재외동포청이기에 자칫 밥그릇 싸움으로 번질 우려도 있다. 신설부처는 법무부 또는 총실에 두고 이민정책의 기본계획, 재원의 배분, 외국 인력, 사회통합, 국적 난민정책 등 모든 이민 관련 정책을 전담해야 한다. 이민정책의 큰 틀에서 외국인 정책을 총괄하고 예상되는 사회문화적 갈등을 최소화할 이민정책 총괄기구 신설을 더 미루기 어렵다.
네, 정말 시의적절한 칼럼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대한민국의 심각한 저출산 문제는 모든 국민이 관심을 갖고 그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 시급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하는 소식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난 7월 11일은 세계 인구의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유엔 산하의 국제연합개발계획이 지정한 국제기념일인데요. 7월 11일로 날짜가 결정된 이유는 1987년 7월 11일 세계 인구가 50억 명을 돌파한 것에서 유래한다고 합니다. 세계 인구의 날은 인구 문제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촉진시키기 위해 지정된 기념일인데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심각한 저출산 문제에 봉착한 국가에게는 꼭 기억해야 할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전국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고 비 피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저지대나 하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눅눅해진 날씨에 건강도 더욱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건강에 조심하시고 다음번 2023 다문화 이모저모 시간에는 더 알찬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아니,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